안녕하세요. 부동산지인 김영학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원정입니다.
원정씨, 제가 이제 부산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 이제 재개발 요즘 워낙 단톡방이 잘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거기를 막 보다 보니까 그 지역이 으쌰으쌰해서 우리가 빨리 진행을 하자 이러면서 거기에서 롤 모델로 삼는 곳이 괴정 5구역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왜 참 우리가 등잔 밑이 어둡다고.
<laughs> 네.
<laughs> 가까이에 있었는데도 우리는 모르고 <laughs> 전국에서는 알아주는 <laughs> 지역이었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뒤늦게서야 다녀오게 됐습니다.
음. 네. <laughs> 핫해지고 난 뒤에 갔다 왔죠, 우리가.
그렇죠. 그럼 일단 위치부터 한번 볼까요?
네.
빅데이터 지도인데요. 이게 지금 부산이죠?
네.
우리 빨간색 수영구, 그 다음에 해운대구, 동래구 가격이 참 높은 지역들인 거죠.
네.
근데 수영구가 와 가격이 막 치고 올라가는 게 좀 보여지네요.
저희 작년하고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수영구 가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항상 모니터링 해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다녀온 곳은 괴정 5구역이 있는 곳이 사하구죠.
<laughs> 네네.
사하구 같은 경우는 색깔로 보이시죠? 하늘색. 부산에서도 가격이 이렇게 높지 않은 동네인 거죠.
네네네.
그럼 원정씨, 이쪽이 이제 우리 왜 해운대구하고 기장 이런 쪽이 동부상권, 그죠?
맞아요. 네.
그리고 이쪽을 좀 서부상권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네네.
이렇게 서부상권에 속해 있는 사하구를 한번 들어가 보니까 사하구에서도 일단 하단동이 가격이 제일 높네요.
음. 그러네요.
그 다음에 괴정 5구역이 있는 곳이 여기 있는 괴정동인 거죠.
네.
이 구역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좀 구축들이 모여 있는 곳이다, 그죠?
네.
그리고 부산에서는 알아주는 지하철 1호선 내 라인에 있는 곳입니다.
네네. 음.
이렇게 대티, 그 다음에 이쪽은 괴정역, 그 다음에 사하역, 그 다음에 하단역까지. 그럼 우리가 보고 온 곳이 괴정 5구역 재개발 사업지인데 지하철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있는 곳이죠?
네네네. 엎어지지 않아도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laughs> 왜 이러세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위치는 정말 좋아 보였어요.
네. 저희는 지금 사역 쪽에 있는데요. 맞은편에 보이는 곳이 동원비스타 올해 입주했죠.
그렇죠? 큰 대로변을 끼고 있죠. 핫하고 지금 반응이 좋은 이유는 지하철에서.
바로 앞에 있다는 거.
네. 그렇죠. 지하철과 힐스테이트 사이에 있죠.
사이에 있는 골목. 네.
그리고 괴정5가 유명한 이유는 평지라는 거.
네. 와, 진짜 입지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힐스테이트는 약간의 이제 뒤쪽으로 가면은 저기 보면 약간 단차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있는데 지금 괴정 5구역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지금 평지라는 게 왜 정리가 잘 되어 있죠.
네. 구역 정비, 네, 맞아요, 맞아요. 도로가 잘 돼 있고, 그렇게 이게 우리가 기존에 갔던 재개발 구역이랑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거기는 막 바닥바닥 붙어 있고 뭐 그렇죠.
네, 길도 엉망이고, 아, 정말 재개발 해야 되겠구나 했는데, 여기는 사실 그런 느낌은 좀 없다, 그죠?
네.
그래서 이게 괴정5가 되겠냐 이랬는데 생각보다 진행이 아주 빨리 되고 있는 곳이죠.
네, 추진력이 또 좋다고.
네, 조합장님이 추진력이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좋다고. <laughs>
그래서 이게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주위에 이제 뭐 괴정, 그다음에 뭐 당리, 하단 이런 식으로 해서 구역 지정이 많이 돼, 구역에 이제 그림이 많이 그려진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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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까지 지정 안 된 것도 많지만.
네. 지금 구역 느낌 보이시죠?
그렇죠. 반듯반듯하죠.
네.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네네. 저렇게 구역도 반듯반듯하고 해서 진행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진행이 빠른 곳이죠.
되더라고요. 네, 정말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진행 속도는 전국 1등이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구역 지정이 언제 됐었죠?
네, 17년도 9월에 구역 지정됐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구역 지정이 되고 보통 또 조합 설립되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네. 네, 그 보통 굉장히 많이 걸렸죠.
그리고 또 사업시행인가까지도 원래 한 단계 한 단계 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응, 응, 응.
이 지금 괴정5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인가가 났죠?
네네네.
그때가 언제였던 거죠?
작년 6월.
6월.
네.
그러면 기간이 얼마나 걸렸다라는 거죠?
2년 9개월 정도 됐더라고요. 정말 그때 제가 갔을 때만 해도 3년이 안 됐다 이래서 전국에서 소문이 나 있었었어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 뭐 우리가 전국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거의 전국에서는 가장 진행 속도가 빠른 곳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네.
이 구역 같은 경우는 감정평가 금액이 나왔죠.
네네.
감평이 나왔고 올 하반기 관리처분인가를 계획에 두고 있죠. 그리고 바로 이주 계획까지 세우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정말 초스피드네요.
야, 그러면은 입주하고 하면은 10년이 안 걸린다 그죠?
안 걸릴 것 같아요.
보통 재개발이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불평불만이 많았는데 괴정 5구역이 돼가지고 속도가 빨라진다면 다른 재개발 구역도 힘을 내지 않을까요?
네. 그렇겠죠. 그리고 이때 보면은 이 힐스테이트 사하역 있잖아요.
네, 네네.
이것도 작년에 피가 얼마 안 했잖아요. 거의 <laughs> 어땠죠?
<laughs> 네, 거의 예, 없었죠.
초반에는 피가 거의 없었죠.
네네. <laughs> 예, 예.
근거리 미분양이 조금 있었나요? 약간 줍줍이도 있었잖아요, 여기.
네네네네.
네.
아, 정말 줍줍이.
그랬는데 지금 피가 84인데 2억 5천 이렇더라고요.
네, 그렇다. 네네.
2억대 정도, 2억도 있고 맞죠?
네.
우리가 방금 올라온 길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도상에서 봤을 때 힐스테이트가 지하철이랑 약간 거리가 있게 봤었어요.
네. 굉장히 가까워요.
네, 여기가 지금 1300세대 정도 들어오는데 끝은 약간 올라가 있지만 그래도 진입하는 곳 평지라는 거.
네. 네.
괴정5도 되고 얘도 입주하고 이라는 이 동네 자체가 네.
동네 자체가 달라지겠네요. 색깔이 달라지겠네요. 사에서는 이런 금액이 처음 나온 거죠.
그렇죠.
네. 근데 호재인 거는 이 힐스테이트 사역 덕분에 옆에 있는 동원비스타까지도 가격이 올라가는 게 정말 눈에 보이더라고요.
지금 여기가 5구역이죠. 그 앞에 이제 사하역 비스타동원이 이번에 입주를 했죠.
네. 네.
2021년도 1월 달에 입주를 했네요.
네. 네.
513세대인데 거의 지금 6억 7천, 6억 8천 이렇네요. 6억 7천.
네네네. 동원도 그래서 뒤늦게 피가 올랐어요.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7억 훨씬 넘죠.
네.
평당 2천이 훨씬 넘겠죠.
넘는다고. 예, 그렇죠.
힐스보다는 면적이 넓어 보이는데요. 여기는 지금 몇 세대가 들어올 예정인 거죠?
네네. 3600세대 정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조합원 수가
1800세대 정도 돼서 거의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야, 그래도 일반 분양분이 많이 나오는데요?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거죠.
비례율 많이 나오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핫할 수밖에 없는 데다가 속도까지 빠르니까.
야, 이게 원래 재개발, 재건축은 재개발 특히 속도전이라고 하잖아요. 속도가 짧으면 짧을수록 이게 조합원들한테 가는 혜택이 많아지잖아요.
음, 네. 훨씬 더 많아지죠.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구역이 빨리 진행될 수 있었던 그 주영록 위원장님이시죠.
네네. <laughs>
제가 조사하다가 그분 너무 대단하신 거예요.
네네.
진짜 한번 만나 뵙고 싶어가지고 우리 오늘 일요일이죠?
네.
<laughs> 쳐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무작정 찾아갔죠.
역시 우리 대단한 아줌마들이야.
네. 네. <laughs>
원래 부산은 여기인데 여기를 부산이라고 하는데 초량을 초량이라고 한 게 아니고 초량왜관이라고 시작한 데는 충무동에서 거의 웅천동 이 일대를 다 초량왜관이라고 불렀어요.
네.
신라시대 때 조선시대를 이어서 여기를 그대로 여기가 부산이에요. 여기를 중심으로 살던 사람들이 이게 부산이 됐는데 부산이 커지면서 그때는 여기까지가 부산이었어요. 이제 사람들이 다 해운대로 망미동으로 이렇게 이전해 나간 거죠.
<laughs> 예, 원래 이제
이렇게 도시가 커지면서 다시 이제 이쪽으로 뻗어나갔는데
저기 지금 그 파출소하고 공동이에요. 그 공원을 해놨는데 그래가지고 저기 위에는 우리가 주차장으로 써서 1층만 하고 그런 그다음에 여기 주위 도로는 15m 도로잖아요.
여기에서 일자리가 어디 있냐면 사공단에서 버는 돈, 공단에서 버는 돈, 녹산공단에서 버는 돈, 감천항에서 들어오는 수산물, 부산항에서 버는 돈이 부산에서의 총 버는 돈의 한 7, 80% 벌어졌어요.
보면 이게 원래 있는데 저기 지금 저 문제 하나 있거든요. 저기 사공원 옆에 보면 그거는 보시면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80% 정도가 벌어요.
여기 이제 도로 15m가 들어와 그럼 안 들어가면 계속
이 벌리는 돈에 이 사람들이 이 동그라미 안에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다 해운대 갔어요.
생각 모양은
이게 원도심이라서 개발하기 힘든 거예요. 이거를 개발할 수가 있다고 가정을 한다 하면 이쪽으로 집중되는 게 맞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제 비용이 좀.
여기는 산업도시로 계속 가야 된다. 우리가 말하는 이 부산을, 원래 있던 이 부산 이 자리를 주거, 산업, 관광, 지금은 산복도로의 난장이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제가 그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원주민이 재정착할 수 있고 세계적인 도시로 도약할 수 있게끔 제가 앞으로 계속 그렇게 해볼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직접 우리가 만나 뵙고 왔었는데요.
네.
되게 좀 카리스마 있으신 분 같았어요.
네. 저도 그런 분 처음 봤어요.
그 조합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그때도 설명 때도 집 팔지 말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제발 팔지 말라고 진짜 정말 당부당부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원주민들의 정착을 원하고 우리 지역의 발전을 원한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구역 자체가 뭐로 그거 지정이 됐다고 했었죠?
주민자치형 생활권 시범마을로 이제 추진 중이라서 원주민 정착이 일단은 목표라고 얘기해요.
네네. 주 목적이라고 하셨죠.
네네. 그래서 사실 그게 저희도 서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더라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다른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원주민의 정착률이 거의 10% 미만이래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 괴정5 같은 경우는 원주민 정착률이 거의 한 90% 정도 된다고 말씀하시죠.
네네.
원주민들이 워낙 단합이 좀 잘 됐나 봐요.
네네.
빨리빨리 이제 호응을 해줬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만큼 또 이제 재개발 구역에 대한 이해도를 굉장히 높여놨다는 생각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했어요. 왜냐하면 주민들이, 어르신들이 이해를 못할 법도 한데 하나부터 열까지 설명을 일일이 다 하면서 이사 가지 마라.
아, 그렇죠.
저도 그 동네 살고 싶은 거예요. 원주민 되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네, 원주민이 부러운 거 처음이었어요.
좀 부러웠습니다. 원주민이 부러웠습니다.
제가 어느 재개발 지역을 굉장히 많이 다니지만 이토록 원주민이 부러웠던 지역은 처음이었어요.
이게 뭔가 방어막이 약간 하나 있는 듯한 느낌?
그렇죠. 네네. 그래서 네,
내가 그냥 욕 다 들어먹고 내가 뭐 다 해줄 테니 나를 믿고 그냥 기다리세요. 약간 이런 느낌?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주비를 100% 지원해 줄 거라면서요.
네, 그게 정말 가능합니까? 라고 언니 또 질문했잖아요.
제가 또 질문을 했죠.
<laughs> 조금 지켜보아야 되겠다, 저희가.
아, 그렇죠. 그런 부분에 이제 나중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네, 모르겠지만, 네, 그렇죠. 예. 지켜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었어요.
그렇어요. 네. 최대한 원주민들한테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그래 이주비도 그래 받아주는 거고 재개발 같은 경우도 추가 분담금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괴정 5구역의 목표는 그거래요. 추가 분담금이 안 나오게 하는 거.
없이 그 말이 정말로 실행이 된다면, 그리고 좀 신기한 거는 일단 설명 들은 바에 의하면 평수를 10평대도 살게 하고 20평대도 살게 하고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에서 분담금 없이 부담 없이 이 구역 안에 무조건 살게 하겠다라는 그 말이 굉장히 저는 임팩트 있게 들리던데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서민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왜 추가 분담금이 한 1억씩 이렇게 나와. 그래서 돈이 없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게 또 부담스러우니.
그쵸? 어르신들은 특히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네.
네네네네.
아무리 이주비를 주고 대출을 해준다 하더라도 그 이자분이라든지 또 갚아야 된다는 그 어른들 압박감이 사실 없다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왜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됐나를 이해를 사실 좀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실버타운.
네, 깜짝 놀랐어요. 아파트 구역 안에 출퇴근하면서 어머니 아버지를 보고 출퇴근한다는 거.
여기 이쯤이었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가장 지하철 가까이에 이제 실버타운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네네. 정말 그림대로 됐으면 좋겠다. 예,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거기에 이제 최대한 병원에 있는 그런 시스템을 다 도입을 해서, 그죠?
그렇죠. 예.
여기 실버타운을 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든 여기에 있는 조합원들한테 최대한 혜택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원주민에게.
그렇죠. 원주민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 주 목적이었다는 거죠.
예, 예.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죠.
네.
저는 이번에 조사를 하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음.
구역이 너무 많은 거죠.
맞아요.
<laughs> 이게 앞에서 설명드렸던 괴정 5구역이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도 보이시나요?
<laughs>
와, 구역이 정말 많아요.
네. 거기다가 옆에 당리도 있고 하단도 있고 만약에 정말 이게 다 된다면 제가 볼 때는 새로운 신도시가 하나 <laughs> 형성되는 거예요.
이야. 네, 그렇죠. 이 편에서는 여기에 있는 구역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